형부! 아주 오신 거예요?
원룸 지하 사고 내가 써도 되지?
예?
공짜로 달라는 거 아니여. 전에도 처제가 그랬잖아. 원룸 일 좀 도와달라고. 변기 맥힌 거 뚫어주고 전기 나간 거 고쳐주고 보일러 하수도 고쳐주고 또 쓰레기도 치워주고. <laughs> 손해보는 장사 아니지?
이렇게 둘러앉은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.
광태 대학 졸업할 때.
맞아. 그날 중국집에서 짜장면이랑 탕수육 먹었는데. 형부.
나 범인 아니다. 밥 먹자.
아, 먹는 소리만 나니까 <laughs> 이상하네. 광남아 맛있니?
먹을만해. 맛있어, 이모.
형부 얘기 좀 하세요.
광남이 늙기 전에 애 하나 낳아라.
아이고 태수 오빠.
나 안 먹어.
툭하면 두 발 비비면서 안 먹는다고 땡깡이더니 아직도냐? 나이가 몇인데 먹든 말든 알아서 하고 노력이라도 해봐. 요즘 병원 좋잖아.
둘 다 애 안 좋아해요. 애 낳아봤자 고생만 하고. 경력 단절되는 것도 싫고요. 내 인생 없어지는 것도 싫고 몸매 망가지는 것도 싫어요. 돈도 많이 들고. 애는 또 누가 키워요?
너는 그중 어디에 해당되는데? 넌 해당 사항 없잖아. 광태 너는 알바 때려치고.
태수 오빠.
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대요.
네가 개야? 광식인 공부 다시 하고 되자는 식당 때려치고. 아닌 건 아닌기요.
공무원도 하고 싶어 한 거 아니고 남들이 좋다길래 그냥 연금 타먹으려고 한